안녕하세요. 늦은 시간에 아지트 움막에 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도 춥고 얼큰한 음식이 생각나서 경상도 말로 국식이라고 합니다. 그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나왔네요.
삐져서 넣을게요. 다져서 가져왔어야 되는데 저녁에 챙기다 보니까 <laughs> 그래 됐네요. 지금 시간이 열 시 넘었습니다. 저녁. 이 끝나고 나면 한 열한 시 그 정도 될 거예요. 자, 봅니다. 이렇게 하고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국수가 익는 속도가 라면보다 느려요. 국수를 먼저 넣을게요. 이 정도 익혔습니다. 하고 그리고 스프가 또 들어가야 되겠죠? 스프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맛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얼큰하고 원래 추운, 추울 때는 얼큰하게 생각납니다. 여자분들은 비 올 때는 뭐 진 같은 거 생각나고 그렇잖아요. 참 옛날에 이거 많이 먹었는데요. 어린 시절 때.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갔습니다. 들어갈 건 다 들어갔고, 음, 밖에 고요합니다. 안 그래도, 안 그래도 시골이 조용한데 오늘따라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. 밖에는 장사 타는 소리가 타닥타닥 나는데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다가 콩나물이 들어가면 좋은데요. 콩나물이 더 들어가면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라면하고 국수만 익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밥을 여기다 넣고 같이 이제 짬뽕을 하시면 돼요. 이게 경상도 말로 국식이라고 하는가 봅니다. 에, 궁금하시면 검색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다 되면 뭐 밑반찬은 뭐 따로 있겠습니까? 이거 이게 양념이 다 돼서 아주 좋아요. 아, 멋지다. 이게 아마 삼 인분은 될 거예요. 밥까지 넣으면. 아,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끓여서 먹겠습니다. 이 코펠도 참 오래됐습니다. 제가 젊은, 젊은 시절에 이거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. 자, 국수가 익었는지 볼까요? 국수는 아직 덜 익은 것 같아요. 국수가 익는 시간이 한 일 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일 분. 라면을 한번 볼까요? 와우, 진짜 환상의 궁합입니다. 아, 여러분, 여러분도 추운 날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이제 밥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. 이게 이 소화도 잘 되고요. 참 좋아요. 추억의 음식. 오늘도 옛날 생각이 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
부산에 있을 때도 이렇게 가끔 해먹었어요. 저는 추억음식이 생각날 때면 해먹었어요. 그때는 내가 한 거 아니죠? <laughs> 볼까요? 아, 짜지도 않고요. 김치찌개 밥 말아 먹는 것처럼 그래요. 자, 그러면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강아지가 또 냄새 맡았네. 커피야, 조금 이따 줄게. 기다려. 좋아, 좋아. 뜨끈뜨끈하고. 커피야, 조용. 그러면 안 돼. 이렇게 해서 막걸리 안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땀나네. 지금 바닷가는 굉장히 추워요. 땅이 꽉 얼었습니다. 아마 지금 학생들은 아마 이, 이걸 모를 거예요, 아마. 근데 먹어보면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는 따끈할 때 먹어야 돼요.